난 해리.
나나나나나나 버드.
나나나나나나난 해리. 우린 자기 소개도 못했는데 공연은 끝났어.
어?
극장문도 열렸어. 모두 안녕.
다른 친구들은 모두 퇴근하고
관객분들도 안녕히 돌아가세요.
저 엔딩 크레딧도 끝나가잖아.
시간이 없어, 시간이 없어.
얘들아.
아니, 나 혼자 아니지.
네?
빨리 가자. 형 끝나고 소개팅 있는데 이거 안 끝나고 형 장가 좀 가자.
소개팅?
네?
나 준비할 게 많아. 아, 노래 나 여기 뒤에서 준비하고 있을게.
뭘 준비하세요?
뭐 하시게요?
아, 내가 알아서 할게. 그냥 너네 때문에 지금 나
아유, 고데기를 들고 오셨는데.
머리 좀 피고 있을게. 해 신경 쓰지 말고.
네, 알겠어요. 우린
우리 해리 버리.
버드 헤드. 나는 버리.
난 헤드. 어? 주인공은 아니지만 모두의 좋은 친구. 어색하고 비록 실수투성이지만 나도 내 삶의 주인공. 더 멋진 내일을 기대해. 오늘도 난 멋졌어.
얘는 해리.
얘는 버드. 뭘 본 거야 방금?
몰라. 우리 또
다시 만나요.
이제 그만할까?
형, 이름 잠깐 됐어 됐어. 노래 끝까지 들어줘서. 오늘은 틀어주신다고 아까 나 손가락을 걸었는데 오늘 또 끄시네. 나가는 거야.
고마워요.